그렇다면 이제 학습자들이 성공적인 원격 학습을 하기 위한 요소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적인 능력이 원격 학습에 영향을 주는데요. 주요한 일반적 능력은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먼저 인지적 능력은 전통적인 교실 수업에서보다 원격 수업의 경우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학습에 대한 학생의 책임감도 영향을 미치는데, 학생이 학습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기 위한 교수자의 역할은 지시자가 아닌 조력자입니다. 학생들의 책임에 대한 부분은 다음 차시 수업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에서 과제를 이해하는 능력 또한 성공적인 원격 학습에 영향을 줍니다. 학생들이 원격 학습 상황에 가지고 오는 사전 지식 또한 중요합니다. 이것은 앞에서 살펴보았던 학습자의 경험 문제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교수자는 학생이 주제 및 이와 관련된 영역에 대해 가지고 오는 사전 지식 또는 기능과 그것이 자신이 의도한 교수 학습과 관련된 방식에 대해 이해해야 합니다. 학생들의 사전 지식을 파악하는 방법으로는 지식에 대한 사전 평가 및 배울 내용에 대한 설문조사나 앞서 학생과 함께 공부했던 교육 당국 내지 교수자와 접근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차시 과제로 설문조사를 경험해보게 될 것입니다. 학생들의 학습 양식에 대해 잘 알수록 그에 맞는 교육 도구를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성공적인 학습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반적으로 원격 교육 수업에서는 시각적인 단서를 더 많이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 청각적 학습자에게는 웹 기반 환경에서 오디오 스트리밍을 선택사항으로 개발한, 개방할 수 있으며, 대놓고 얘기하고 토론하는 것을 꺼리는 학생들에게는 컴퓨터 회의를 통해 문자 중심 의사소통을 하거나 쓰기 과제를 수행하는 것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 감각적인 학습자에게는 적절한 실제 훈련 활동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수업 구성원들의 학습 양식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에 학생들을 가르쳤던 교수자와 접촉하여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교수자에게 학생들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경우라면 기밀 정보가 새어나가거나 해당 교수자에게 편견을 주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직접 자신들의 학습에 대한 생각을 물어보거나 설문지를 배포하여 학생들의 학습 양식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많이 학생들을 알기 위한 시간을 가지고 가능하다면 교수자가 방문하거나 각 원격지로부터 가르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방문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사적인 전화통화와 전자우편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